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저희를 깨우시고 예배의 자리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예배는 저희들에게는 쉼입니다. 예배와 찬양을 통하여 주님 안에서 쉼을 누립니다. 예배할 때마다 저희들의 마음이 변화되고 변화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 우리의 이웃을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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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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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자, 어느 날 에스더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는 왕궁의 문에 앉아 있었어요. One day Mordecai was sitting at the king's gate. 모르드개가 문에 앉아 있을 때 뭐가 어떤 일이 일어났지? 무슨 일이 일어났지? 모르드개가 문에 앉아 있을 때 두 명의 왕의 신하들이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는 계획을 듣게 되었어요. 그 두 명의 신하들은 왕을 매우 싫어했어요. While Mordecai was sitting at the gate, he found out about the plan of the two king, two kings' officials. They wanted to kill the king. 그 사실을 알게 된 모르드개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 저번 시간에 모르드개가 그 사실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 배웠었지? 왕에게 가서 그 사실을 알렸을까? 아니면 에스더에게 가서 그 사실을 알렸을까? 모르드개는 왕비가 된 에스더에게 먼저 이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Mordecai told this to Queen Esther. 그리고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알려진 이 사실을 자기의 남편인 아하수에로 왕에게 가서 알려주었어요. And then Esther told the king about it. 에스더의 말을 들은 아하수에로 왕은 자기의 두 명의 신하들이 정말로 주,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것이 사실이었는지 알아보게 되고 결국엔 그 사실이 맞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Finally, the plan was found to be true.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은 화가 났을까 안 났을까? 화가 엄청 났어요. 화가 난 왕은 그 두 명의 신하들에게 아주 큰 벌을 내리게 되고 그리고 그 신하들은 나중에 죽게 되었어요. The king punished the two people. 이렇게 해서 모르드개는 왕의 목숨을 구할 수가 있었어요. Mordecai saved king's life. 잠깐만. 우리의 왕은 누구시지? Who is our king? 우리의 왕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아하수에로 왕을 없애고 싶어하던 그 두 명의 신하들처럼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없애고 싶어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고 없애기 위해 서로 계획을 짰어요. They planned together to kill Jesus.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해서 온갖 거짓말로 예수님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거짓말을 해가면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죄가 있는 죄인으로 만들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왕이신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The King Jesus knew everything. 그러면 과연 무엇을 다 알고 계셨을까? 우리 예수님을, 우리 예수님은 어떤 어떤 것을 알고 계셨을까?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계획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셨고, 사람들이 자기를 잡으려 온다는 것을 알고 계셨고, 또 사람들이 자기를 십자가에 매달 것이라는 것도 알고 계셨어요. Jesus knew that people were planning to kill him. Jesus knew that people would arrest him. And he also knew that the people would crucify him on the cross. 이미 다 알고 계셨던 우리 예수님은 그 나쁜 사람들에게 아무런 벌도 내리시지 않으시고 멀리 도망가지도 않으시고 그저 묵묵히 가만히 계셨어요. 예수님은 죽음을 피하시지 않으셨어요. 왜 예수님은 죽음을 피하시지 않으셨을까? Why didn't Jesus try to save his life? 예수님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벌도 내리시지 않으시고 멀리 도망가지도 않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Jesus didn't come to live a happy life. He came to die for us. So Jesus didn't punish the bad people. Jesus didn't run away. But Jesus died on the cross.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잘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소망하는 우리 아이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에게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만은 왕 다음으로 제일 높은 사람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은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해야 됐어요. 왜냐하면 하만은 왕 다음으로 제일로 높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하만은 사람들에게 절 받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누구였을까? Who didn't bow down to Haman? 많은 사람들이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할 때 하만에게 끝까지 절하지 않은 사람은 누구였을까? 바로 에스더의 사촌 오빠이자 유대 사람인 모르드개였어요. Only Mordecai did not bow down to Haman. 높은 자리, 높은 위치에 있는 자기 자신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하지도 않는 유대 사람 모르드개를 본 하만의 마음은, 하만의 기분은 어땠을까? 하만은 화가 엄청났어요. 그리고 하만은 모르드개를 매우 싫어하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모르드개를 싫어하게 된 하만은 어떤 마음을 품었을까? 하만은 어떤 계획을 생각하게 되었을까? 모르드개가 싫어진 하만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 사람들을 없앨 계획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하만은 모르드개가 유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었어요. 하만은 모르드개와 유대 사람들을 없앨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왕의 허락이 필요했어요. 아하수에로 왕의 허락이 필요했어요. Haman needed permission from the king. 그래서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에게 가서 말했어요.
하만은 왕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왕의 나라에 흩어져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왕의 말과 명령을 듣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가만히 두시면 안 됩니다. 왕은 각 마을 마을에, 각 마을 마을에 명령을 내려서 그 사람들을 없애셔야 합니다. 왕은 명령을 내려서 그 사람들을 없애셔야 합니다. 하만의 말을 들은 아하수에로 왕은 어땠을까? 그 계획을, 그 하만의 계획을 좋게 생각했을까? 아니면 나쁘게 생각했을까? 아하수에로 왕은 그 계획을 좋게 생각했어요. 왕은 하만이 단지 자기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하만의 생각과 계획을 좋게 생각했어요. 왕은 하만이 하는 일들을 믿어주었어요. 그리고 왕은 하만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 어, 너가 그렇게 생각하면 어, 그렇게 해. 그렇게 해봐라. 그리고 하만은 왕의 신하들을 불러서 각 마을 마을에 보낼 편지를 쓰게 했어요. 그, 그리고 그 편지들을 나라 곳곳에, 마을 곳곳에 보냈어요. 자, 여기서 그 편지에는 무엇이 적혀 있었을까? 하만은 그 편지에 무엇을 쓰게 하고 그리고 보내게 했을까? 유대 사람들을 없애고 싶어한 하만은 그 편지에 각 마을에 살고 있는 유대 사람들을 없애라고 명령했어요. 편지의 내용은 바로 유대 사람들을 없애라는 명령이었어요. 자, 이 소식을 듣게 된 유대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유대 사람들은 전부 다 놀라고 슬퍼했어요. 울음바다가 되었어요. 아하수에로 왕의 나라 안에서 유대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슬픔밖에 없었어요. 기쁨이 사라졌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모르드개도 기쁨이 사라지고 슬픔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모르드개는 왕비 에스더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And Mordecai asked Esther for help. 모르드개는 사람을 보내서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왕에게 가서 유대 사람들을 살려달라고 부탁해줘. 너가 왕비가 된 것이 이 때를 위해서인 것일 수도 있어. 왕에게 가서 유대 사람들을 살려달라고 부탁해줘. 너가 왕비가 된 것이 이 때를 위해서인 것일 수도 있어. Who knows if maybe you became a queen for this time. 그리고 에스더는 슬픔에 빠진 유대 사람들을 돕기로 결심해요. Esther decided to help Jewish people. 여러분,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한 말을 다시 볼게요. 모르드개가 이렇게 말했죠. 너가 왕비가 된 것이 이 때를 위해서인 것일 수도 있지 않냐? 너가 왕비가 된 것이 이 때를 위해서인 것일 수도 있어. Who knows if maybe you became a queen for this time? 여러분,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이 이 때를 위해서였어요. 여러분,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이 이 때를 위해서였어요. 슬픔에 빠진 유대 사람들을 기쁨으로 바꾸기 위하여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우리 하나님은 이 때를 위하여 에스더를 미리 택하시고 미리 왕비로 세우셨어요. God made Esther as a queen for Jewish people who were in sadness and grief. 그리고 나중에 정말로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가서 유대 사람들을 도와달라고 말하게 돼요. 자, 여기서 여러분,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처럼 우리도 무언가가 되어야, 되어야 할까? 왕비가 된 것처럼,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처럼 우리도 뭔가가 되어야 할까? Should we become something for God like Esther became queen? Should we become something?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쓰실 줄 모르니까 미리 준비해야 될까? Should we be ready because we don't know when God is going to use us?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위하여 미리 준비해야 될까? Should we also be ready for God's plan and will?
여러분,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세요. It is God who makes us ready. 여러분, 우리가 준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를 준비시키세요. We cannot be ready by ourselves because we are weak. It is God who makes us ready for His plan and will. 그러므로 우리의 뜻을 위하여 준비되어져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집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준비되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우리 아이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무언가를 하고 무언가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저희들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항상 주님을 알고 항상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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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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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바, 바.